부캐 지금 오늘 며칠 차죠? 구 일차인가? 아, 구 일차, 십 일차군요. 십 일차. 어, 십 일차고요. 십 일차인데 일단은 아우 이거를 얘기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이걸 안 하더라고요. 선생님들 잠깐만. 어, 펜 있고요. 펜, 펜이 없는 줄 알았어요. 이거 고양이 있잖아요. 고양이. 고양이 눌러가지고 요 마크가 있으면은 눌러서 좋아요를 드셔야 되는데 이거를 제가 설명을 안 했다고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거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시즌 중에는 맨날 맨날 하셔야 돼요. 맨날 맨날. 음. 보자. 일곱 개, 일곱 개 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하나 더 있다. 여덟 개, 여덟 개 하고, 보자. 위에 아홉 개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없나? 여기 있다. 열 개 끝났죠? 어, 끝났으면 돌아가요. 돌아간 다음에 자, 방랑이 탑시다. 방랑이를 일 군 태우고요. 그 다음에 시즌 들어가세요. 시즌 들어가서 맨 위에 시즌 있죠? 맨 위에 시즌을 누르고요. 거기 이 주차 눌러서 여기 보상 안 받은 거 있으면 보상 받으세요. 어, 보상 안 받은 거 있으실 겁니다. 보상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직업 스킬 지금 사용할 거 있는지 한번 보시고, 어, 이거 맨날 맨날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사막보물, 사막보물 들어가셔서 자, 사막 보물 창고를 공유를 해줍니다. 연맹에. 연맹에 공유를 해주면은 사람들이 치겠죠? 사람들이 치면은 그 업적이 나오겠죠? 자, 나만, 나만 공유했나? 아무도 공유를 안 했네? 여기 있네요. 그러면 요거를 때려주세요. 아우, 이 사람은 다 했네. 음. 남의 거 때려줘야 돼요. 남의 거. 남의 거를 때려줘야지 이거 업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자기 망치 개수를 확인해야 되는데 망치가 네 개밖에 없죠. 망치가 네 개밖에 없으면은, 아, 근데 사람들 되게 빠르네. 바로 들어갔는데도 한도가 차네요. 자, 이렇게 입구에서 오는 친구가 망치를 갖다 줄 거예요. 스무 개. 어, 스무 개 갖다 주니까, 자, 일단은 내 거. 내 거를 애들이 까줬잖아요. 까줬고 이거를 남은 거 까시고요. 남은 거 까서 오픈을 시켜야 해요. 오픈. 어, 잠깐만. 두 칸짜리잖아요. 두 칸짜리면 여기 아니면 여기 있군요. 자, 오픈해서 내 거 보상 받고, 내 거 보상 받고 이제 남은 열여섯 개 있죠. 열여섯 개를 여기에 뜨, 아이고, 다이아다. 계란 먹었네요. 좋아요. 자, 이렇게 뜬 거를 까주세요. 아, 이 사람도 애들 빠르네. 엄청 빠르네. 공유를 뜨자마자 들어갔는데, 자, 이렇게 까주시고 끝났고, 열 번 치기가 되게 힘들군요. 어, 열 번 치기가 힘들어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눌렀는데 하루에 최대 열 번까지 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자기 거부터 끝내세요. 자기 거 공유해가지고 끝내시고 끝장 보시고 남는 걸로 남의 거를 털어주셔야 됩니다. 아우, 벌써 끝났나? 아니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열 번을 해야 되는 이유가, 아예 끝났다. 열 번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미션이 있어요. 미션. 그 시즌 배틀 패스에 어, 돌멩이 제거 미션이 최대 오십 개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선생님들이 아직 연구소 삼십이 안 됐고 시즌 패스를 보상을 덜 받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니까 저거 일단 보이는 족족, 어, 이렇게 보이는 족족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보자. 기지에서, 어, 나도 병력을 좀 갈아야 되네. 그리고 요런 거 병력 있으면요. 병력이 있으면은, 어, 상대, 상, 연맹원 기지 위에 요렇게 병력이 있으면은 요거 치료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 보물이 아따 멀다 멀어 진짜. 이거는 못 가겠습니다. 포기할게요. 가면은 끝나 있을 거예요. 어, 그리고 방랑이 방금 잡았고요. 방랑이를, 뭐야, 방랑이 취소됐네? 어쩐지 병력이 안 빠졌더라. 에이, 방랑이 다시 가야겠네요. 에라이. 방랑이 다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수요일이면 레이더, 레이더부터 가세요. 레이더. 아, 이걸 까먹었군요. 레이더부터 까십시오, 선생님들. 레이더부터 까셔야 돼요. 이거를, 제일 중요한 이거를 까먹었네. 어, 레이더부터 까시고, 레이더를 까세요. 터지기 전에 까셔야 되고, 그리고 방랑이 일단 집결 하나 걸게요. 방랑이 집결 하나 걸고, 그리고 여기 시즌 미션. 시즌 레이더 들어가면은 이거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이거는 모으는 거랑 상관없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그 시즌 자원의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꼭 드셔야 됩니다. 이거는 근데 끝까지 가보시는 게 좋긴 해요. 뭐 중간에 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자, 일단은 끝까지는 한번 가봅시다. 어. 끝까지는 한번 가보고, 아, 보물도 클릭하러 가야 되는데. 자, 실패. 어, 실패했고, 보물이 어딨냐? 여기 있죠. 자, 일단은 보자. 방랑이 애들이 왜 이래 안 타죠? 방랑이 타죠. 다들 보물 본다고 정신없나? 방랑이 타야 되는데 이거를 공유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태우고, 태우는 김에 정찰기 하나 보내고, 오호, 두 배 좋군요. 좋아, 아주 좋아요. 어허. 이게 두 배는 조작이 안 되는 거 아시죠? 어, 이거는 운빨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자, 방랑이 갔다 오고, 방랑이 갔다 오는 사이에 일단 뭐 기본적인 연맹테크 기부라든지, 어, 영뽑 하러 가야죠. 영뽑. 영뽑을 두 번 하셔야 돼요. 두 번. 시즌뽑으로 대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즌뽑 그냥 다 깎게요. 어차피 저는 레벨이 안 되니까. 영웅군비 때 해도 되는데 아침에 최대한 까가지고, 어, 레벨업 시키려고 하는 거라서 이거 다 깎고 생존자도 하나 까야죠. 생존자도 하나 까주시고, 그 다음에 어, 일 군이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일 군이 지금 나가잖아요. 얘가 빨리 돌아와야지. 여기 시즌 미션에 보시면은 일단 주간 패스부터 받고, 마샬 패스도 빨간불 돌아왔으니까 받고, 자, 시즌 배틀 패스에 보시면은 수호자 획득 다섯 명. 이거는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병력이 소모가 돼야지 수호자를 획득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이 방랑이 잡으러 간 친구들 빨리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되고, 그리고 요 틈에 일단은 연맹 도시를 클릭해서 요새에서 자원 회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연맹센터, 여기 생각보다 자원 많이 쌓입니다. 이거를 꾸준히 드셔야 돼요. 연맹센터 이거를 드셔야지 미스릴 여기 샘 있죠, 샘. 어, 이 샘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이 친구 한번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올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까지 올리면은 다 이십육까지 되니까, 어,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다음 레벨까지 가야 되는데 요게 안 되죠. 요거는 방랑이를 잡고 하면 될 거예요. 음. 아니 얘들 이사를 좀 오지. 아, 이사 더럽게 안 오네 진짜. 말을 더럽게 안 들어요. 이게 이 시즌 초반에는 원래 이사를 자주 당기거든요. 이사를 자주 당기면은 이사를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이사를 안 와요. 이사를. 답답한 놈들 진짜. 아, 그리고 현상금 사냥꾼 요것 때문에 제가 오늘 원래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이것 때문에 왔어요. 자, 일단 현상금 사냥꾼 총알 사시고, 자, 선생님들 어제 제가 찍었지만, 어, 제발 제가 어제 이거 두 개만 사랬잖아요. 두 개만. 근데 이, 이거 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거. 이거 필요 없거든요. 이거 남아요. 이거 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사지 마세요. 이거 티켓 아까워. 티켓. 이거 티켓이 남으면은 다음 시즌에 쓰면 되잖아요. 다음 시즌에. 다음, 다음 시즌이 아니고 다음 현상금 사냥꾼 때. 그때 쓰면 되잖아요. 포인트. 그러니까 제발 배지를 사거나 훈련 확인증을 사는데, 솔직히 말해서 배지를 주로 살 겁니다. 배지를. 어, 배지를 주로 살 거예요. 이, 아, 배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배지를 사는 게 아니고 훈련 확인증을 주로 살 겁니다. 왜냐면은 배지는요, 어제도 설명했지만 배지는, 어? 봐봐. 배지는요, 어차피 배지를 찍고 싶어도 발목이 잡혀요. 어디서? 훈련 확인증.
훈련 확인증을 찍어야지만 가능합니다. 어. 여기 앞에 있는 얘들을 레벨을 달성을 해야지 배지를 투자, 투자할 수 있는데 얘네를 찍으려면은 확인증이 필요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배지는 좀 천천히 안 사도 돼요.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그 브이아이피 상점이랑 연맹 상점에서 파는 것만 사면서 일반적으로 진행을 하셔도 여기에서 발목이 쌓이는 동안, 잡혀있는 동안 여기에 쌓인단 말이죠. 음, 그렇게 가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훈련 데이터 있잖아요. 데이터. 이거는 쌓여요. 쌓여. 어. 지금 제가 단적으로 봐봐요. 구만 칠천 개가 있는데 한 개 찍는데 팔백 개 들죠. 이거 레벨업 한 번 하면은 네 번 찍을 수 있거든요. 총 다섯 번이에요. 다섯 번. 다섯 번 찍을 수 있는데 이거를 그 훈련 그거를 사봤자, 사봤자가 아니고 지금 사볼게요. 봐봐요. 음, 내가 확실하게 숫자까지 보여줘야지. 자, 저는 훈련 확인증 올인했어요. 올인했고, 그러면은 제가 지금 몇 개 있냐? 훈련 확인증이 천 개쯤 있네. 천 개쯤 있으면은 이거를 레벨이 올라가면서 계속 수-, 숫자가 올라가서 아이 금요일날 계산해줘야겠네. 보자. 이거를 잘 보고, 보고, 잘 보세요. 음, 보고 있어요. 여기 원정 상점에서도 훈련 가이드를 팔고요. 그리고 브이아이피에서도 판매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차하면 여기서 사면 그만이라서 굳이 여기 있는 요거 현상금 사냥꾼에서 사지 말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여기서도 생산이 되잖아요. 여기서도 생산, 생산이 되니까 어, 굳이 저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사지 마요. 사지 마. 저거 사는 거는 과금러들, 상위권 과금러들 양반들, 그 양반들이야 모자라서 사는 거지 그거 아니면 살 일이 없어요. 아시겠죠? 뭐 어쨌든 뭐 저거 때문에 뭐 주저주저 얘기했고, 자, 여기서 이거 보상 받았죠? 보상 받았으면은 여기 시즌 배틀 패스 미션까지 받고요. 그러면 오늘 미션 다 끝났죠? 끝났고 보물 상자 요것도 끝났고, 연맹 보물은 내가 참여를 했던가? 했나? 어, 했군요. 어, 요렇게 된 상태에서 자, 요걸로 다시 올려주시고, 그 다음 또 올라갈 게 있나요? 건덕지가 올라갈 건덕지가 아, 만개, 만개, 만개면요. 자, 선생님들 만개잖아요. 만개. 지금 제가 얘를 다음 레벨로 올리는데 만개밖에 안 필요하단 말이죠. 만개 정도면요, 그냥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려서 여기 도시 요새 요거랑 여기 연맹센터 요거 있죠. 요거 생산을 기다리시고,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손님 안 오나?
어, 사천 개면은 딱 집에 손님 하나 오시면 사천사백 개라서 얼추 될 것 같은데, 시즌 뽑기 두 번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성수가 뜨네. 아이, 미술을 써야지. 성수가 뜨네. 어, 그러면은 자, 일단은 여기 있는 거 회수 안 하고요. 여기 떠 있는 요거 회수를 하지 않고요. 어, 이거 레벨업 타고 난 다음에 회수를 할게요. 어, 그게 제일 좀 더 많이 쌓이니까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어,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이거는 현상금은 진짜 만약에 만에 하나 혹시라도 요 훈련 데이터가 모자라더라도 사지 마세요. 이거는 만약에 내가 고래다. 고래면은 어차피 그 양반들은 썩어나잖아요. 그냥 사세요. 어, 뭘 묻고 그래. 어. 고래 양반들은 상관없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거 사지 마세요. 사지 마시고 이거를 이 고릴라 이거랑 배지 정도나 사시고 난 다음에 포인트가 남잖아요. 그러면은 다음 현상금 사 주 뒤에 뵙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사 주 뒤에. 어, 요렇게 가시면 돼요. 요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 뭐 설명할 거 있나? 얘는 일단 무과금 계정이라서 무과금 아닌 무과금이죠. 패스는 샀으니까. 어, 얘는 지금 총알이 모자라기 때문에 다음에 쏠 거예요. 다음에. 왜냐면은 여기 천까지 갈 자신이 없, 없기 때문에 다음에 쏠 겁니다. 음, 다음에 쏠 거고. 그리고는 아, 그거 있네요. 자, 오늘 삼 레벨 도시가 보호기간이 끝나요. 그럼 뭔 소리냐? 삼 레벨 보급품이 풀린다 소리죠. 보급품. 그렇기 때문에 보급품을 지금 먹으면 안 됩니다. 보급품을 이 레벨이 지금 뜰, 뜰 건데 이거 먹으면 안 되고요. 삼 레벨 보급품 드세요. 삼 레벨 아시겠죠? 삼 레벨 요거 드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보자. 뭐 다른 거는 없죠. 어, 다른 거는 뭐 없고, 사막상점 요거는 알아서 쇼핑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그게 안 뜨네요. 덫이 안 뜨네. 모래벌레 요런 거는 쳐가지고, 어, 모래벌레 상자 드시고요. 모래벌레 상자 여기 있다. 자, 이, 이런 식으로 맵 좀 돌아다니면은 금방 있습니다. 우리 연맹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우리 연맹 아니라도 봐봐요. 어, 풍뎅이다. 풍뎅이 요것도 맨날 잡아 먹으셔야 되고요. 풍뎅이 보이면 낼름 먹고, 그 다음에 어, 다른 연맹. 자, 봐봐요. 다른 연맹이 여기 있다. 다른 연맹들 근처 가면은 어, 여기도 아마 가면은 케바케긴 한데 있는 연맹도 있거든요. 참석률이 조금 낮은 연맹들 가면은 모래벌레 상자가 있으니까, 좀 전에 저기는 한국 연맹이라서 좀 힘들었고, 어, 보자. 외국 연맹들 근처 가면 보통 있을 텐데 없네. 어, 없네요. 저거 어차피 밤 되면 조금 남으니까 저거 드시고, 그 다음에 우리 집결지 쪽에 요거는 공유를 해주죠 뭐. 어, 근데 하나씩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리고 보자. 다른 건 뭐 없죠? 어, 다른 건 뭐 설명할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최대한 선생님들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수를 제발, 이거 성수 생산하잖아요. 이거 제발 레벨업을 최대한 해서 하루 한 번 정도만, 한 번에서 많아야 두 번 정도만 회수를 하시고, 어, 그전엔 최대한 레벨업을 해가지고 얘네 뻥튀기를 시켜라. 어, 요거 정도? 요거 정도만 좀 신경을 쓰십시오. 아시겠죠? 어, 어차피 몰아주기 한 상위 그룹 있죠. 몰아주기. 몰아주기 한 상위 그룹 아니면은, 어, 딱히 뭐 이거를 레벨업을 미친 듯이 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리고 어제도 제가 우리 연명을 봤었는데 여기 처처치, 처처치 좀 신경 쓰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빨간색이 떠 있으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초록색인데 남아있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건 좀 신경을 쓰시고, 그 다음에 또 이거 누구죠? 귓말 저 외국인인데, 어, 이번 주 또 좀비네. 황좀이네. 와, 한장했다. 황좀이면요. 자, 일단 체력 사시고요. 체력 사시고, 그 다음에 오늘 파츠 상자 까는 날이니까 파츠 상자 사고, 가속 사야 되죠. 오늘 가속하는 날이잖아요. 가속 사시고, 그 다음에 건설 가속은 곁다리로 같이 사고, 스킬칩 상자 두 개 사고, 위로 올라가서 석유 사요. 석유. 석유가 제일 중요합니다. 석유 사시고, 전속무기, 그 다음에 영복권은 안 사도 상관없는데 생존자는 사는 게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세요. 생존자 사시고, 어차피 저는 포인트 좀 있으니까 영복권도 사고, 여기서 이제 자원이랑 훈련 <clears throat> 명예훈장이랑, 어, 드론 부품까지 사두는 게 좋아요. 명예훈장은 별로 추천되진 않았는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어, 후반부에 엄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사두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요렇게 구매하시면 될 거. 어, 포인트 왜 이리 많죠, 얘? 포인트가 되게 많네요. 음, 포인트 많아서 좋죠 뭐. 저번에, 저번에 좀 열, 나름 열심히 했는데 좀 덜 했나봐요. 자, 그 다음에 전투기 지명수배, 어, 요거 가시고, 그 다음에 이거 벌레에 잡혔잖아요. 요런 거 잡힌 거 있으면은, 아, 이거 내가 치기에는 늦었고 상자나 노립시다. 상자. 상자나 노리시고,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먹고, 어, 그리고 참 아쉽게도 제가 육십오 레벨 아직 못 찍었어요. 육십오를 찍어야지 이거 덫을 좀 치는, 치고 이런 걸 좀 보여줄 텐데, 요거는 좀 힘들고, 어, 일단은 스킬은 시즌 쓰리 직업 스킬은 다 찍어놔세요. 그러니까 필요하면은 카톡 보내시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 스킬들이 보자. 지금 시즌 전쟁 리더는 잘 없습니다. 저한테 시즌 일, 이는. 왜냐면은 필요가 없으니까. 찍을 게 너무 정해져 있어서. 자, 시즌 일 전쟁 리더까지 있군요. 시즌 일은 엔지니어 있고 전쟁 리더 있고요. 시즌 이는 엔지니어밖에 없어요.
전쟁에도 삼십 있잖아.
전쟁 리더 없습니다.
얼마 전에.
그리고 시즌 쓰리는 전쟁 리더랑 엔지니어 다 있습니다. 둘 다 있어요. 둘 다 있으니까 뭐 알아서 연락 주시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